자, 안녕하세요. 3학년 1학기 국어 10단원 문학의 향기. 이야기를 읽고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 찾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285쪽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 2번 보겠습니다. 만복이네 떡집을 읽고 친구와 묻고 답하기 놀이를 하면서 내용을 알아볼 건데요. 지금 그림에 있는 친구들이 묻고 답하기 하고 있네요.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쑥떡을 먹은 만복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만복이네 떡집이 장군이네 떡집으로 바뀐 까닭은 무엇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로 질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인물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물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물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도 친구에게 묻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은 한번 적어보기 바랍니다. 네, 그럼 같이 한번 볼게요. 네, 어떤 내용을 물어보면 좋을까요? 선생님은요, 만복이와 장군이가 싸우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밖에 질문으로는 만복이가 전과 다르게 행동하자 친구들의 태도는 어떻게 변했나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묻고 싶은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교과서에다가 적어보기 바랍니다. 문제 3번 보겠습니다. 만복이네 떡집에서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찾고 그 까닭을 말해보겠습니다. 자, 밑에 사탕이랑 지금 과자 봉지가 있는데요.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더 찾아서 써보겠습니다. 자, 먼저 교과서의 예시를 봐야겠죠? 선생님은 바지를 입는 것도 예쁘지만 치마를 입는 것도 잘 어울려요. 자, 그 다음엔요. 은지의 고민을 알자 만복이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 자, 이 부분도 있고요. 장군이의 마음을 알자 미운 마음이 눈 녹듯 사라져 버렸거든. 자, 이 부분도 있겠습니다. 초연아, 나도 내가 좋아. 아이 참, 왜 자꾸 방귀가 나오지? 떡집 간판에는 커다란 글씨로 장군이네 떡집이라고 쓰여 있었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 자, 아래쪽 두 개에는 여러분이 직접 써보면 될 거예요. 자, 선생님은요, 먼저 만복이가 있으면 어디에든 아이들의 웃음꽃이 활짝 피었지, 이렇게도 적어봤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만복이는 해벌쭉 웃으면서 떡집 앞을 그냥 지나쳐갔어. 자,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요. 자, 여러분도 감동이나 재미를 느낀 부분이 있겠죠? 그 부분을 찾아서 여기 빈칸에다가 한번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입니다. 재미나 감동을 느낀 까닭을 친구들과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자, 왼쪽 연필을 보니까요. 흉내내는 말이나 반복되는 말이 나오는 부분이 재미있어 이렇게 얘기했고요. 오른쪽에 지우개 친구는요. 평소에 착하지 않던 만복이가 착한 행동을 하려고 노력하는 부분에서 감동을 느꼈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예시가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은 감동이나 재미를 느낀 까닭이 무엇인가요? 한번 적어보고요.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요, 만복이가 친구를 도와주고 싶어하는 따뜻한 마음에서 감동을 느꼈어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자, 여러분의 재미나 감동을 느낀 포인트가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쓰고 그 까닭을 친구와 함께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4번입니다. 만복이네 떡집에 나오는 인물의 말이나 행동을 보고 그 인물의 마음을 헤아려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인물의 말이나 행동 칸에는요, 이렇게 써 있네요. 만복이는 은지한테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어주었어. 자, 이렇게 했고요. 그때 인물의 마음은 외로워하는 은지를 도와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아래 빈칸에 채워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만복이는 쥐고 있던 주먹을 풀었어. 자, 왜 그랬을까요? 만복이의 마음은요, 바로 장군이를 용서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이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인물의 마음을 헤아려서 아래 빈칸에다가 적어봅시다. 네, 다음 5번입니다. 만복이네 떡집에 나오는 인물이 한 경험과 비슷한 경험을 떠올려보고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예시를 하나씩 볼게요. 자, 먼저 친구를 도와주고 기분이 좋았던 일도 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을 오해했던 일. 자, 이런 것도 경험으로 떠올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또 친구에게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한 뒤에 후회했던 일도 우리가 이런 경험을 떠올려 볼 수 있겠어요. 자, 여러분은 어떤 경험이 있나요? 자, 아래쪽에 물음표가 있잖아요. 자, 이 부분에다가 간단하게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친구의 실수를 용서해 준 일이 있어요. 자, 이런 일도 있었고, 여러분은 각자 경험이 다를 테니까 여러분도 이 글에 나오는 인물이 한 경험과 비슷한 경험을 떠올려 보고요. 간단하게 적어본 다음에 친구들이랑 이야기 나눠보세요. 네, 오늘 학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학습하냐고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